끊길 것 같아요.
야오.
tracker가 다 끝나서 사격은 연습할 수 있어가지고 일단 살아있는 동안
오케이.
어 나 왜 이렇게 어둡지?
tracker
갑니다.
나, 아, 나한테는 밝게 보이네.
어 나는 여기선 좀 그건데.
1, 4, 4.
어어어. 응?
아.
살짝 회색기 돌아서 그런가?
오 약간 뭔가 좀 어둡다. 그치?
음, 어, 약간. 이,
One more.
이.
일바가.
가가가가가. 짱.
내일은 근데 음, 잘 모르겠다. 너무 점심보다는 그래도 한
음.
5시나 아니야.
아니야.
그래도 조금
한순간의 결판은 아닐 거예요. 훨씬 길어서. 아, 훨씬 길어가지고.
음.
응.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, 릴 감독? 적당히 해? 적당히.
아니 그러면 머감독님도 열심히 하시던데.
저 시작 한 번만 눌러주실 분.
아니, 저는 뭐, 일개 선수일 뿐이고, 전 내일 참석, 음, 참석 안 해요.
아 진짜?
음.
언니 어떤 거 참냐 이제?
아, 예, 누를게, 누를게요.
나 오늘
3, 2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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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양궁했고, 스카이다이빙 하나 남았다.
준비 누르고 시작 눌러주세요.
아. 오 스카이다이빙.
음.
스카이다이빙 좋지.
고!
음.
야, 약간, 오, 약간, 6점 몇 초 나온 것 같은데, 6점
이?
내
몇 초?
아, 재주세요.
머리카락을. 아.
예, 어, 진짜, 어.
완벽했어.
다시, 다시, 다시.
Oh my god.
리셋 누르고. 오케이, 오케이.
예쁜데요? 이러고 다녀, 앞으로.
완전 부드러웠어, 이 형규님.
알지?
완전 부드러웠어.
예, 그죠.
진짜 너무 예뻐.
완전 그 헌헌의 곤육몬 알지?
빠르고 부드러웠어.
각성했어, 나 지금.
아니, 씨발, 이거 뭐야.
곤육몬.
레시피 재주실 분.
네, 제가 잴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준비된 말씀 주세요. 누르고 갈게요.
이유.
잠깐만요. 어, 다리
네.
My god.
하나가 또 나간 것 같아. 어, 됐다.
아?
아까 거 몇 초죠?
내려왔잖아. 으씨.
음.
한 7, 6점, 6, 6초 후반대에서 7초 느낌.
내가 내렸지롱.
자, 해볼게요. 제가 재볼게요.
이번에 한번 재주십시오. 네.